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오늘은 옷 없는 인형들 이 장갑과 거의 하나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중지를 끝까지 잘라줄게요. 여기가 크게 들어갈 자리라서 반짝이 이런 색깔이 있는 걸로 하면 좋은데 저희 집에 그런 게 없어서 이걸로 그냥 대충 <laughs> 만들기로 해봤습니다. 이제 팔이 들어갈 끝부분에 여기가 여기 부분을 잘라줄게요. 여기는 팔이 들어갈 부분입니다. 뭐 이상하게 지구 호두 모양으로 자르셔도 되고요. 상관은 없어요. 다른 옷 성은 필수. 자, 저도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아, 인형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인지님이 왔습니다.
인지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왜 내 얘기를 안 하네?
자, 일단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넣어봐요. 다 넣어봐요. 다 나와봐요.
고무장갑 아니어도 되는데.
고무장갑 엄마한테 삐리리 되잖아. 고무장갑 쓰면.
아니, 언니가 저번에 고무장갑을 해야 된다 했었잖아.
맞아. 근데 지금은 대충 만들 거야서.
아니, 근데 그거 좀 야하다.
당연하지.
<laughs>
<laughs> 투명하잖아. 투명한데 아니야. 할 리가 있나?
그래서 고무장갑으로 한다고?
그래. 그래야지. 야, 이거 남자애들이 와가지고, 야, 이거 변태다! 거리면서 뚫어져라 보는 애는 더 변태. 키키키키.
인형인데 그렇게 뚫어져라고 보겠어?
그럴 수도 있지. 사랑에 빠져버렸어.
근데 손 엄지랑 그런 거는 치마로 만들어야 돼.
아무튼 이렇게 완성했어요. 근데 이 엄지와 이 꼬맹이 씨가 아직 덜 됐지 않습니까?
조용해.
이걸로요.
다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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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묶어줄 겁니다.
다리.
뒤에 묶어주면 됩니다.
또 내 놀이터 왜 망쳐놨네.
수연이가 해줬지.
에이. 수연이잖아.
그래, 수연이든 수연이든 별명이든 진짜 이름이든.
수연이는 일단 수연아 막 그러면 안녕 고양이야. 아니면 아니야, 주주야.
자, 한쪽 팔이 좀 내려갔긴 했는데 이게 패션같이 생겨가지고 for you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누구야?
이거 공중급으로 했으면 잘 됐을 듯. 그래서 이거 입고 패션 패션 하면은
뭐야? 이것 봐요. 수윤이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해.
예짜요.
안녕하세요.
예짜야.
주주야 이거
거봐요. 주주라잖아요. 헛줄 헛줄. 왜?
이렇게 욕실에서 입을 만한 옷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와나나나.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순이. 안녕.
우리 나중에 만납시다.